초반 부분 이미 커버린 희수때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 황지희가 사망할 거란 사실을 알고는 있었지만 너무나 아프고 먹먹했던 십삼 화였죠. 특히 지희를 잃고 목 놓아 우는 장주원의 모습이 너무나 가슴 아프기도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류승룡 배우님의 연기에 감탄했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듯 십이 화에서는 김두식과 이미연 그리고 장주원을, 이어진 십삼 화에서는 장주원과 사망한 아내 황지희의 상황이 이어졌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십삼 화의 메인 장주원과 사망한 황지희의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마지막 황지희의 죽음이 우연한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의도된 상황이 숨겨진 비밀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원작과 같은 내용으로 갈 수도, 많은 웹툰 원작 드라마와 같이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될 수도 있겠지만 당장 해당 십삼 화 내용을 담은 드라마를 시청하고 나서는 지희의 죽음에 조금 찝찝함이 느껴지네요. 먼저 첫 번째 이유로는 하필 장주원이 출장을 간 상황에서 벌어진 사고라는 점입니다. 이미 해당 사고가 날 쯤에는 출장이 잦았던 장주원이었지만 오히려 매 출장을 다녀올 때마다 보여줬던 주원의 행동들이 누군가의 심기를 건드린 게 아닐까 싶어 보이기도 한데요. 생긴 것답지 않게 가족 생각을 끔찍히 한다는 봉평의 대사를 들을 수 있었는데 주변 동료들이 이렇게 말할 만큼 어딜 가든 아내와 희수를 챙겼던 주원이었겠죠. 하지만 그런 상황이 김두식이 없는 상황에서 팀원을 이끌고 있는 주원이기 때문에 민용준이 보기에는 리더의 모습으로서는 조금 거슬리기도 한 주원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때문에 가장 의심되는 부분이라면, 사고가 의도된 부분이라면 가장 유력한 주동자는 작전을 위해서는 만행 따윈 기본이고 그 어떤 만행에도 감정을 담지 않는 민용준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후 사실을 알게 되고 결국 살아남은 희수라도 지켜내기 위해 조직을 피해 숨어 살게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라면 나름 가족을 챙기는 주원의 모습을 귀엽게 여기는 봉평과는 달리 국가의 선택을 받은 블랙이 무슨 민간인들처럼 그렇게 가족 타령을 하고 있어 라며 툴툴대는 진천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능력자들의 대화 장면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능력자들 중 민용준과 가장 닮아있는 진천의 입에서 그런 차가운 말들을 들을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의심스럽기도 해서 해당 부분 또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많은 일들을 겪고 결국 닭을 튀기게 된 주원의 상황까지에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해당 십삼 화의 내용까지만 봐서는 앞의 상황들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이어질 십사 화에서 곧바로 주원의 이후 상황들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어떤 인물보다 이후 상황이 가장 궁금한 인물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십삼 화 장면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살아남은 희수를 확인한 후 엘리베이터를 거쳐 환하게 웃고 있는 지희를 마주하기까지의 주원의 장면들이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인상 깊었던 부분이었는데 너무나 가슴 아픈 장면이면서도 명장면 중 하나가 되지 않았나 싶고 이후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희수와 해당 상황에 대해 대화하게 될 주원의 상황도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상상만 해도 너무 슬프네요.
그리고 북한 능력자와 대결하는 주원의 장면도 인상 깊었는데 처음 등장했지만 아주 큰 임팩트를 주고 떠난 녀석이라 결국 나중에 다시 등장해 주원과 재대결을 펼치지 않을까 싶고, 이번과는 다른 결과로 녀석이 주원에게 패배하게 될 텐데 두 사람의 재대결 역시 기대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십삼 화 어떠셨나요? 아마도 저와 같이 미소 짓고 시청하다가 마지막 장면에서 주원과 함께 울먹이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과연 이어질 십사, 십오 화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